임영웅을 더욱 보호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TV조선 보이콧. 작곡가 조영수는 이것이 지난 사십 년간 가수에게 전례없는 심각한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티비조선은 시청자를 속였다. 가수 임영웅 팬클럽 광주 선별진료소의 간식 전달. 유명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 광주, 전남지역 회원들이 최전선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선별진료소 의료진들의 노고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간식을 전달했다. 이런 임영웅은 팬들에게도 영향이 있었다. 팬클럽 영웅시대는 코로나 십구 극복에 앞장서 대한적십자사에 일억 사천오백사십일만 칠천구백사십 원을 기부했다. 더불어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밴드는 최근 세브란스 소아청소년 환자 치료비를 후원했다. 영웅시대 밴드 회원들은 임영웅이 생일 유월 십육일에 맞춰 의미 있는 기부를 하기 위해 육백십육만 원을 자발적으로 모금했다. 이 밖에도 팬들은 매주 둘째 주 목요일 자발적인 참여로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등 사회 전반에 선행을 하며 임영웅의 이미지에도 덕이 되고 있다. 광주시는 십칠일 오후 시청사 앞에서 가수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광주, 전남지역 회원들이 선별진료소 의료진들을 위해 마련한 간식을 전달받고 있다. 회원 삼백오십여 명은 삼백만 원을 모금해 라면 백칠십 박스, 음료수 백오십 박스, 과자 열여덟 박스 등 간식을 마련했다. 간식은 광주 열두 개 선별진료소에 전달한다. 회원들은 지난달에는 단체 헌혈 봉사를 했다. 임영웅님 흑집 낼 때마다 팬님들 자꾸 늘어날 것이다. 왜 국민아들 보호해야 하니까. 임영웅 최고로 좋아하니까 내가. 이번 기부는 지난 유월 코로나 십구로 혈액 수급이 어려운 사정을 고려해 팬클럽에서 단체 헌혈 봉사를 한 데 이어 선별진료소 의료진을 응원하는 나눔을 실천해 훈훈함을 더했다. 반면 지난달 오일 경북대학교 남양주 캠퍼스에 참석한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한 임영웅은 부상대상 수여식에서 받은 상금 오백만 원을 후배들에게 흔쾌히 기부했다. 그는 상금 오백만 원 모두 사정이 어려운 실용음악과 학생을 위해 기부해달라고 밝혀 현장에 있던 대학 관계자들과 후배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한껏 받았다. 앞서 임영웅은 첫 광고 수익금 전액도 기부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강미정 영웅시대 광주 전남 회장은 코로나 십구로 고생하는 의료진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기부한 간식은 광주시 자원봉사센터가 이날부터 지역 열두 개 성별진료소에 전달할 예정이다. 임영웅 팬클럽 최고입니다. 그 가수의 그 팬 참 모범이 되는 팬들의 문화를 새롭게 역사를 쓰시니 대단해요. 이런 선향만 있다면 대한민국이 다 잘 사는 아름다운 세상인데 영웅시대 팬들 화이팅. 건행. 이정식 자치행정국장은 지원해주신 간식이 십구 대응에 연일 고생하는 의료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며 팬클럽의 뜻깊은 나눔이 지역사회 사회공헌 문화 확산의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팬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임영웅을 얼마나 좋아하면 오 일 만에 일억 사천오백만 원을 기부했겠어요. 그리고 본인도 첫 광고 수익을 전액 기부하였지에서 팬카페 회원의 기부는 보통 삼천만 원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전무후무한 기록이지요. 음원까지 세 군데서 일 위를 하고 다른 사이트에서도 이 위에서 육 위권 안에 진입했다는 건 엄청난 일입니다. 축하합니다. 에서 카페 회원도 곧 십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착한 영웅님의 팬답게 팬님들의 마음이 예쁘시네요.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광주 시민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선한 영향력 영웅 팬님들 너무너무 큰 일을 하셨어요. 영웅님을 더 빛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 때 서로 돕고 나누는 미덕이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이라 봅니다. 광주 시민들 힘내세요. 영웅시대 팬님 정말 정말 대단해요. 어쩜 좋은 일만 하는 영웅시대 팬님이야. 진짜 이 나라에 꼭 필요한 인재입니다. 영웅님 비롯 영웅시대 팬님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도드립니다. 광주 영웅시대님들 장하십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나눔 봉사를 실천하심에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런 행사가 우리의 히어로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일이고 영웅님이 힘을 내어 좋은 노래로 국민들의 힘든 마음과 몸에 큰 희망과 행복을 줄 겁니다. 장하십니다. 광주 영웅시대님들. 영웅님의 팬덤은 앞으로도 쭉 더 늘어날 것이고 영웅시대 팬분들은 영웅님의 인성과도 닮은 듯 조신하고 진중합니다. 영웅님 이제 나만 믿어요가 트롯 가수 사상 상위권에 안착하는 것도 팬덤의 저력도 있겠지요. 영웅님의 승승장구의 길 영웅시대가 같이 갈 거랍니다. 영웅시대 여러분 존경합니다. 영웅님 성품이 선하니 팬분들도 마음이 따뜻하십니다. 저도 영웅시대 정회원 가입했습니다. 선행으로 삽시다. 영웅시대 화팅 건행입니다. 난세에 영웅이 출현한다더니 코로나로 어려운 때 웅님은 영웅으로 나타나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 해주네요. 영웅님 늘 찬란한 빛 가운데로 승승장구하길 기원해요.
임영웅님 팬클럽 영웅시대 회원님들의 훌륭한 활동에 박수를 보냅니다. 대한민국의 팬문화를 리더하며 가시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훌륭한 가수님과 훌륭한 영웅시대, 정말 영웅시대 대단하십니다에서 우리 영웅님에게 큰 힘이 되리라 생각합니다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영웅님과 영시 여러분 모두 모두 건행, 임영웅이란 소중한 보물을 발견해준 미터에게 감사하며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감성보이스 히어로님의 고급진 목소리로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 니다. 영웅님 항상 건강 조심하고 행복하세요. 늘 응원하고 있어요. 화팅. 영웅시대 팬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 존경합니다. 영웅님이 인성이 착하고 하니 다 닮아가시네요. 정말 대단하시고 저희는 마음으로만 응원하고 있는데 선행을 실천으로 하시니 본보기가 되네요. 임영웅씨 항상 건강하시고 하루하루 영웅씨 노래만 듣고 있어요. 임영웅 너무 좋아요. 언제쯤 콘서트 하나요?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임영웅 화이팅! 임영웅 팬클럽 최고입니다. 그 가수의 그 팬 참 모범이 되는 팬들의 문화를 새롭게 역사를 쓰시니 대단해요. 이런 성향만 있다면 대한민국이 다 잘 사는 아름다운 세상인데 영웅시대 팬들 화이팅 건행. 정말 영웅님이 내 가수님이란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자랑스럽다는 오늘도 모교에서 대상 수상하 시고 전액 기부까지 겸손과 인성이 두루두루 갖춘 오영웅님 대성하실 거랍니다. 대한민국의 힐링으로 선물처럼 우리 앞에 나타나주신 진중하고 멋진 트롯 신사로 자리매김하실 구영에서 온 국민이 영웅아리 중인 건 당신이 반듯하고 훌륭한 청년으로 사랑을 받는다란 겁니다에서 영웅님 건행하세요.
임영웅을 사랑하는 시청자를 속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티비조선과 칠토피리라의 생방송이 십구일 관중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임영웅 무대 통편집, 시청자 기만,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과 황윤성의 듀엣 무대가 미방영하는 것으로 결정되면서 제작진이 해당 영상을 온라인으로 뒤늦게 공개했다. 이에 누리꾼들의 항의가 쏟아졌다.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임영웅의 무대를 통편집해 시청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다. 지난 십칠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는 미스터트롯 톱세븐의 무대가 꾸려졌다. 방송에 앞서 콜센터 측은 임영웅과 황윤성의 데스파시토 듀엣을 예고편으로 내보내 기대감을 높였다. 제작진은 임영웅의 특별 무대가 공개된다고 사전에 예고했지만 이날 방송이 끝날 때까지 그의 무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후 임영웅과 황윤성의 스페셜 무대 영상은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 공식 채널에 공개됐습니다. 그 누구도 편집 이유를 모릅니다.
임영웅과 황윤성이 부른 데스파시토 가사가 심의에 걸렸다는 주장이 가장 유력한 이유로 떠오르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방송에서 임영웅과 황윤성의 데스파시토가 미방영됐고 본방사수를 하던 시청자들을 실망하게 만들었다. 십칠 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이 영상이 본 방송에 등장하지 않았던 이유는 다름 아닌 데스파시토 노래 때문이었다. 사실 임영웅이 이 노래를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것이 처음은 아니었다. 임영웅은 이미 지난 사월 방송분을 통해 데스파시토 단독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했었다. 그때도 이 영상은 방영됐지만 임영웅은 이 노래의 일 절만 불렀다. 그야말로 방송사의 갑질입니다. 반대로 방송사가 밝힐 수 없는 속사정이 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청자들은 그렇게 양쪽 입장을 다 고려할까요? 모르긴 몰라도 인기 있는 출연자를 앞세워 시청률을 올려놓고선 알맹이는 쏙 빼먹는다 한다랄 게 분명합니다. 방송사 예고만 믿고 바라봤던 시청자들은 한순간에 바보가 됐기 때문이지요. 특히나 데스파시토가 청소년 유해 매체 노래로서 지적을 받을 소지가 있다는 것이 편집의 이유였다는 후문. 데스파시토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노래이고 임영웅과 황윤성 역시 멋진 무대로 소화했기에 얼핏 심의 규정과 거리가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제작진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규정 준수를 위해 오해의 소지를 차단하는 차원에서 통편집을 결정하게 됐다.